오늘 함께 알아본 세 가지, 글쓰기, 이미지, 음성. 이 모든 것은 결국 표현입니다. 젊은 세대는 기술이 필요해서 에이아이를 배우지만 시니어에게 AI는 내가 가진 경험을 흘러가지 않게 붙잡는 도구가 됩니다. 여러분의 삶은 이미 풍부한 이야기입니다. AI는 그 경험을 꺼내고 연결하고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돕는 도구입니다. AI는 여러분의 새로운 친구입니다. 에이아이와 협력하는 시니어, 나의 경험이 콘텐츠가 된다. AI는 젊은이들의 기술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에이아이가 나의 도우미로 바뀌는 순간을 함께 경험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기억, 여러분의 말들, 그 자체가 이미 훌륭한 콘텐츠이고 AI는 그것을 꺼내주는 새로운 친구입니다. AI 도구라고 하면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스마트폰 메시지를 보내듯이 말을 건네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특별한 컴퓨터도 필요 없고 전문 용어를 몰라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가입니다. AI는 기술보다 대화에 더 가까운 도구입니다. 그리고 이 대화는 여러분의 삶과 경험을 기록하는 가장 쉽고 편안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글쓰기, 이미지, 음성 이 세 가지에 대한 구체적인 예시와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글쓰기입니다. 글을 쓸 때 문장을 어떻게 시작할지, 이야기를 어떤 순서로 풀어갈지 막막하신 분들 많으시죠. 에이아이를 글쓰기에서 활용할 때 글을 대신 써주는 것으로 직접적으로 이용하기보다는 글쓰기 과정에서 아이디어, 퇴고 등의 도움에 이용하면 좋습니다. 물론 에이아이가 글을 다 써주면 정말 편하고 좋겠죠. 하지만 그 글에는 여러분만의 고유한 색이 담기기 어렵습니다. 내가 이미 가진 기억과 생각을 더 잘 꺼내고 정리하도록 도와주는 글쓰기 메이트로 활용해 보세요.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면 말하듯 적어놓은 문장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정리해 주기도 하고 내가 떠올린 기억을 어떤 흐름으로 풀면 좋을지 힌트와 아이디어를 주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이 기억을 어떤 순서로 풀었으면 좋을지 아이디어 세 개만 제시해줘. 내가 쓴 이 문장을 자연스럽게 살짝 다듬어줘. 겨울에 떠오르는 가족 기억을 글의 소재로 다섯 개만 추천해줘. 내가 쓴 초안을 더 읽기 쉽게 문단만 나눠줘. 이 문단에서 겹치는 부분이 있는지 검토해줘. 에세이 제목 후보를 열 개만 만들어줘. 톤은 잔잔하고 따뜻하게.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AI 글쓰기는 내 글을 대신 써주는 것이 아니라 내 글을 더 잘 쓰도록 도와주는 과정입니다. 아이디어가 막힐 때, 문장이 안 풀릴 때, 기억을 어떻게 구성할지 모르겠을 때 옆에서 힌트를 주는 글쓰기 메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경험, 여러분의 목소리, 그게 글의 주인공입니다. AI는 그 흐름을 정리해주는 도우미가 되어줍니다. 이게 바로 AI 글쓰기의 힘입니다. 내가 이미 가진 경험과 기억을 AI가 정리해주고 흐름을 잡아주는 거죠. 여러분의 삶은 이미 책 한 권입니다. AI는 그 책을 더 잘 펼쳐보도록 도와주는 친구입니다. 글쓰기에 활용할 수 있는 AI에는 ChatGPT, 제미나이, 코파일럿, 클로드 등 다양한 무료 AI가 있습니다. 그 각 AI마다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몇 가지를 직접 사용해 보시고 더 잘 맞는 AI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이미지 생성입니다. 어릴 적 살던 동네 풍경, 이미 사라진 시장 골목, 젊은 시절 가족과 놀러갔던 바닷가. 사진이 없더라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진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내 머릿속에서만 있었던 그런 장면도 설명만 하면 사진이 되고 그림이 됩니다. AI는 그 기억을 다시 보여줍니다. 무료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사이트 위스크를 추천합니다. 위스크를 검색해서 클릭한 후 사이트에 들어간 뒤에 원하는 내용을 글로 적기만 하면 됩니다. 최대한 자세히 적을수록 원하는 이미지를 얻을 수 있고요. 사진 대신에 일러스트라고 표현하면 그림으로 바꿀 수도 있고, 생성된 이미지는 이렇게 간단히 클릭하면 다운받으실 수 있고, 세부 조정 항목을 클릭한 뒤에 이미지에서 바꾸고 싶은 그 내용을 자세히 적으시면 원하는 대로 이미지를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천구백팔십 년대 한국 시골 마을 여름 풍경, 명절에 모인 거실 풍경, 천구백팔십 년대 한국 시골 마을 겨울 풍경, 가족 바닷가 여행, 또 한국 이십 대 여자 자취방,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내용을 글로 적어보세요. 어떠신가요? AI는 여러분이 설명한 기억을 바탕으로 그 시절의 분위기, 색감, 감정을 담아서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우리의 기억은 희미해져도 그때의 마음은 아직 남아있습니다. AI는 그 마음을 시각적으로 다시 꺼내주는 새로운 붓입니다. 세 번째는 음성입니다. 글을 쓰려고 하면 손이 아프거나 또 키보드가 익숙하지 않은 분들 계시죠. 이럴 때 AI는 말로 기록하기 기능을 통해서 여러분의 목소리를 그대로 받아 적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복잡한 기술이나 목소리 변환 이런 거 필요 없고요. 그냥 말하기만 하면 됩니다. 네이버 클로바를 이용하면 쉽게 활용 가능한데요. 스마트폰에서 네이버 클로바 어플을 다운받아서 쓰셔도 되고 컴퓨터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용하셔도 됩니다. 네이버 클로바에 들어가서 마이크 버튼을 누르고 녹음을 마치면 자동으로 글자로 변환을 해줍니다. 이 녹음 파일을 다운받으면 영상에 녹음한 음성을 입힐 수도 있죠.
실제로 따라하기 쉬운 예입니다. 어렸을 때 기억을 떠올리면서 말을 해보면 그걸로 회고록 초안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 가족에게 남기는 음성 메모를 녹음할 수도 있고요. 오늘 하루를 기록하는 용도로도 쓰실 수 있습니다. 말은 글보다 훨씬 자연스럽게 흐릅니다. 생각나는 대로 말해보면 에이아이가 그 말을 한 줄 한 줄 정리해줍니다. 특히 회고록이나 가족 기록을 쓰시는 분들께 음성으로 먼저 남기는 방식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목소리는 그 사람의 시간과 감정이 담겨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남겨두는 것만으로도 소중한 기록이 됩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세 가지, 글쓰기, 이미지, 음성. 이 모든 것은 결국 표현입니다. 젊은 세대는 기술이 필요해서 에이아이를 배우지만 시니어에게 에이아이는 내가 가진 경험을 흘러가지 않게 붙잡는 도구가 됩니다. 여러분의 삶은 이미 풍부한 이야기입니다. 에이아이는 그 경험을 꺼내고 연결하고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돕는 도구입니다. 에이아이는 여러분의 새로운 친구입니다. 오늘 단 일 분이라도 에이아이에게 말을 걸어보세요. 내가 오늘 있었던 일 한 가지, 내 어린 시절 기억. 글로 쓰고 음성으로 남기고 그림을 만들어 보세요. 이 작은 시도가 여러분만의 이야기를 만드는 첫걸음이 됩니다. 에이아이와 협력하는 시니어, 그 시작은 거창한 배움이 아니라 나의 삶을 말해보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여러분의 경험은 콘텐츠가 되고 여러분의 이야기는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듦을 읽다, 삶을 쓰다. 지금 당신의 시간에 지혜를 더하세요.